어, 지금 막 체크아웃을 해서 나왔고, 여기 부엠 호스텔이라고 십팔 구에 있는 숙소인데 아, 괜찮았던 것 같아요. 몽마르트 근처에 있고 좀, 좀 위험한, 예, 그런 이미지가 있는 동네긴 했는데 저는 생각보다 안전하게 잘 보냈습니다. 그리고 호스텔도 굉장히 깔끔하고 좋았어요. 커튼도 있고. 오늘 몽생미셸로 떠납니다. 이게 사실 가는 방법을 좀 많이 찾아봤는데 아, 다 말이 다르더라고요. 뭐 유럽에서도 뭐 교통편 이런 거 검색하는 데가 있잖아요. 이제 거기를 보더라도 뭐 버스로 어떻게 가라, 뭐 기차로 어떻게 가라 좀 얘기가 많은데, 저는 파리 몽파르나스 역에서 렌 지역으로 가는 기차를 타고 렌에서 몽생미셸로 들어가는 버스를 탈 겁니다. 그리고 가는 데는 한 세 시간에서 한 세 시간 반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파리에서 출발해서 가면은 그 파리에서 렌역 가는 거는 열두 시, 열두 시 이십 분에 도착하는 게 있는데, 또 렌에서 몽생미셸 가는 마지막 버스가 열두 시 사십 분인가 사십오 분에 있어요. 그래서 이십 분 만에 환승을 해야 되는데 전 자신이 없더라고요. 저는 열한 시 이십 분쯤에 도착하는 걸로 해서 이제 렌역 가면은 한 1시간 정도 여유 있게 쉬다가 환승을 할 예정입니다. 고프로가 아니고 고프로 꺼내기가 좀 힘들어서 그 몽파르나스 역에 오면은 그 출구 쪽에 에스엔씨에프라고 그 출구 방향이 있어요. 그리고 전광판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있어서 이제 어떤 기차를 타야 되는지 예매한 거를 여기 번호를 보면 찾을 수 있거든요. 네, 제가 예매한 거는 떼제베 팔공팔삼이라 제일 위에 있는 거. 지금 몽생미셸 가는 버스를 이제 여기서 한 시간 동안 기다려야 됩니다. 한 시간 정도 여유가 있어가지고 근처 카페에 와서 이렇게 뭐 아점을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존맛탱, 존맛탱. 네, 전 다 먹고 나왔고 지금 시간이 이제 열두 시 이십팔 분. 그래서 아마 그 여러 개의 기차가 있다고 했잖아요. 파리에서 렌역으로 오는 이십오 분 도착 기차가 있는데 질문들이 많더라고. 이십 분 안에 환승을 할 수 있냐 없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근데 제가 아마 지금 가면은 정답이 나올 것 같아요. 제가 가서 버스를 탈 수 있으면 이십 분 안에 환승을 할 수 있다. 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약한 게 저기 케올리스라는 버스인데 저게 몽생미셸 가는 버스를 운영하는 회사더라고요.
헷갈리시면 물어보셔도 되고, 몽생미셸이라고 버스 앞에 또 표시가 되어 있어서. 이제 숙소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근데 여기가 그냥 자연 그 자체예요. 뭐 스위스 같은 그런 자연은 아니지만, 아, 저게 저거예요. 여기서 몽생미셸 거기 앞까지 들어가는 셔틀버스. 저기 버스가 서 있는 데가 저기 앞에 제 숙소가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묵는 숙소가 일 박에 한 십오만 원 정도? 셔틀버스가 다니는 곳에 숙소를 잡았는데 성 안에도 숙소가 있어요. 근데 성 안에 있는 숙소가 보통 한, 한 사십만 원? 한 삼십만 원? 싸야 삼십만 원? 정도 해가지고 어우, 거기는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물론 한 번쯤 그런 곳에서 자고, 자보고 싶긴 한데. 제가 묵는 호텔은 호텔 베흐. 어, 이 정도면 괜찮죠? 어차피 하루 묵을 숙소라. 화장실도. 제가 파리에 한 사, 오 일 있었는데 마지막 한 이틀 정도는 빨래를 못 해가지고 빨래부터 해야겠어. 빨래부터. 이제 이 버스가 몽생미셸까지 가는 셔틀버스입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오는데 한 칠 분 걸렸나? 십 분도 안 걸리고. 근데 걸어다니는 사람이 또 되게 많아요. 저기 이렇게 거, 저 끝에 걸어다니는 사람도 있고, 이제 저 초원 쪽에서 사진을 찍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다 사진 스팟이라 사실 어딜 가도 상관이 없. 이제 저도 저기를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안에 또 수도원이 있는데 수도원은 유료라고 해요. 티켓을 사야 되고. 이번에 처음 알았거든요. 프랑스 여행 준비하면서 아, 프랑스에 이런 곳이 있구나. 이게 뭐야? 아, 여긴 갯벌 체험 그런 거 하러 오나 봐요. 갯벌인가 이게? 아, 갯벌 맞네요. 얇은 외투는 챙겨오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오실 때는.
그거 같잖아요. 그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그 성, 성 이름 그게 뭐, 뭐 무슨 성이더라? 와, 미쳤다, 미쳤다. 몇 분 정도 올라왔더니 사람이 조금 줄어들긴 했네요, 아래보다. 한창 환상에 젖어 있었는데 무슨 보수공사를 하나 봐요. 벌써 한 이 정도 올라왔어요. 자, 올라오다가 한쪽으로 빠졌는데 여기는 그냥 전망대처럼, 여기 아래는 아까 얘기했던 그 갯벌 있고, 여기 사이는 오히려 성 밖에서 성을 보는 게 더 이쁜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이렇게 아예 성 외곽으로 도는 길인가 봐요, 이게. 그래서 저는 성 외곽을 한번 그냥 쭉 돌고 나갔다가 밖에서 한번 사진 찍을 만한 장소를 한번 찾아볼까 합니다. 이제 안에서 뭔가를 즐길, 더 즐길 거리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딱히 그런 건 없는 것 같고, 그리고 위에 수도원이 있는데 수도원에 들어가려면 또 돈을 내야 돼요. 근데 저는 거기에 또 관심이 없어서 내려가서 밖에서 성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이제 멈춰서 이렇게 보지 않고 그랬어가지고 한 삼십 좀, 삼십 분 좀 더 걸렸을 텐데, 근데 좀 뭐 위에 수도원이나 이런 데까지 갔다 오면은 한 두 시간, 세 시간은 잡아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래서 봐도 저 위가 수도원인데 저기까지 올라가는 게, 그리고 사람이 제가 괜히 계속 사람이 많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이제 이런 사람이 저기 안에 다 있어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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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차 뒤까지, 그리고 저 길 끝에까지 사람이 있어요. 여기서 물론 저도 버스를 타고 아까 제가 출발했던 곳으로 다시 돌아갈 수는 있는데, 한번 뭐 줄을 보고, 그리고 아니면 돌아가는 길에 또 스팟을 찾고 갈 수도 있으니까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보통 몽생미셸에서 야경 보는 것까지 함께 포함되어 있거든요. 근데 여름에는 그게 사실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프로그램을 하, 하, 끝내고 여러분들은 이제 파리에 있는 숙소로 돌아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뭐 아홉 시 반, 열 시 이 정도 돼야 지는데 그걸 다 보고 파리로 돌아간다? 그러면 이미 뭐 새벽이 다 끝나갈 때 뭐 그쯤 도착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야경 같은 경우는 겨울에, 겨울에 왔을 때 보는 걸 추천드리고, 아니면 야경을 보고 싶으시면은 숙박을 해야 돼요. 야경을 보려고 숙박을 했거든요. 야경 그 하나 때문에. 여러분들은 뭐 그런 뭐 취향이나 스타일 아니면 여행 일정에 맞게 잘 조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성으로 가는 다리가 이제 거의 끝났고, 저기 오른쪽에도 빠지는 길이 있고 여기 왼쪽에도 빠지는 길이 또 있거든요. 이제 아마 저런 곳에서 또 사진 스팟이 있지 않을까, 저런 곳에. 그리고 제가 고프로로만 찍는 게 아니라서 원래 길은 이쪽인데 한번 빠져서 가볼게요. 이제 바로 여기를 가로지를 수가 없어서 돌아가는 길이었어. 돌아가는 길. 왜 일로 오려고 했을까 내가. 그 바다로 흘러나가는 강이 또 옆에 있어가지고 이거랑 또 찍으면 이쁠 것 같아요. 뭐 어디가 이쁘다 뭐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다 이뻐가지고. 이제 마을도 거의 다 왔어요. 뭐 사진 찍고 뭐 하느라 삼십 분 넘게 벌써 쓴 것 같은데, 여기 아니 어떻게 호텔까지 걸어오긴 걸어왔는데, 아니 동네에 슈퍼가 없네요. 슈퍼가. 아니, 물도 사고 뭐 음료수 사고 이래야 되는데, 아 물론 호텔이나 이제 그런, 응? 뭐 자판기 이런 데서 살 수 있는데 또 비싸니까 어, 갔다 오면 되지. 어. 이 왕복 이십 분 때문에 뭐 몇천 원 몇만 원 더 쓸 수 없어요. 아니 걷기도 바쁜데 여행 유튜버들 이런 사람들은 이런 샷을 어떻게 찍는 거지?